저희 이번에 건국대학교의 실감 미디어 융합 전공이라고 메타버스랑 브이알 관련된 새로운 학과가 생겼어요. 그래서 이 유튜브에 쓰일 로고송을 투표 한번 해주시면 되는데 세 개 들어보시고 실감 미디어 융합 전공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거 투표해주시면 돼요. 먼저 첫 번째부터 들려드릴게요. 그 다음 두 번째 들려드릴게요. 마지막 세 번째 들려드릴게요. 결정하셨나요? 네, 그럼 결정하신 걸로 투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제출해주시고 저희 이 번 투표해주셨는데 왜 이 번이 가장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했는지 한 번만 이유 들어볼게요.
어, 약간 실감 미디어 <laughs> 융합 전공이라고 해서 좀 뭔가 들었을 때 좀 톡톡 튀는 느낌이라 가지고 한 건데.
네, 감사합니다. 여기 수령 확인서 작성하시고 상품 받아가 주세요.
일 번 왜?
저요?
네.
그냥 좀 새로운 느낌이어가지고.
어, 이 번은 왜?
이 번이 제일 융합 전공이랑 잘 어울려서.
감사합니다.
네, 혹시 왜 삼 번 고르셨는지 한 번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어, 그냥 그 딱 들었을 때 처음, 딱 처음 딱 들었을 때 그냥 느낌이 왔습니다.
혹시 삼 번 왜 고르셨는지 이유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그 위에 보니까 막 유튜브에 시작이랑 끝에 쓴다 나와 있길래
네. 네.
맞아요.
거기에 쓰기 괜찮아 보여가지고.
뭔가 다른 건 너무 약간 그 교육적인 느낌이 나는 그런 멜로디 같아서 삼 번이 뭔가 말씀해주신 설명이랑 가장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걸로 했어요.
그, 어, 약간 미디어 융합? 그런 느낌 들었을 때 삼 번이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좀 혁신적인 느낌도 나고.
감사합니다.
어, 그냥 뭔가 처음 생긴 과인데 그런 느낌이 좋았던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두 분 다 삼 번 골라주셨는데 왜 삼 번 골라주셨는지 한마디만 해주세요.
일, 이 번보다 더 집중되는 것 같아서요, 멜로디가.
네, 혹시 왜 삼 번 투표하셨어요?
좀 더 경쾌하고 그런 느낌이 좋았습니다.